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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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행 사실요? 아니. 아 적당히 좀 해라고. 아름다운 그녀에게 전 첫눈에 반했습니다. 소개팅에서 만난 당신, 큰 키에 든직한 모습이 딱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어둠 oh, 불빛 아래 초코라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널 지켜줄 거야. 사람 진짜 많네요 그러네요 근데 벚꽃 진짜 예쁘다 나 벚꽃 좋아하는데 저기요 우리 그냥 연애 말고 진지하게 한번 만나볼래요? 좋아요 신부는 모든 것이 완벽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신랑은

것도 먹고 좋은데 가서 힐링도 하고 그러죠 그래, 그럼 너만 믿을게. 가자. 여행을 좋아하는 신부를 위해서 이곳 저곳 함께 여행하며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어디든 우린 평생 함께하게 합니다. 가장 행복했을 때는 함께하는 모든 시간을. 가장 힘들었을 때는 성격 차이로 자주 싸웠을 때. 다 하지만 지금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주며 사랑해 줄 사람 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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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해 줄래요 세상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해 줄게 랑래요 like they're not shining her hair her hair falls perfectly without her trying she's so beautiful and i tell her every day yeah i know i know when i compliment her she won't believe me and it's so it's so sad to think that she don't see what i see but every time she asks me do i look okay i say and I'll see ya. Sexy, she's so beautiful, and I tell her every day. Oh, you know, you know, you know, I never ask you to change. If perfect's what you're searching for, then just stay the same. So, don't even bother asking if you look okay. You know, I'll say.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지금에서야 프러포즈를 하게 되네 동갑이라도 그런지 연애할 땐싸우기도 하고 의견 차이도 나고 내 성격 맞추느라 너무나 고마워 사랑하는 <laughs> 수진아 이제는 평생 너를 빛내주고 지켜주는 너마의 든든한 포켓몬이 되고 싶어 비록 삐까뻑쩍하게 잘하면 많은 것들은 못해주지만 너와 평생을 함께 하면 두렵지 않을 것 같아. 이렇게 너와 너랑 있으면 길을 잃지 않고 바르게 나아가 힘이 생길 것 같아. 이 순간 너를 향한 내 마음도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 너 만나서 행복을 알았고 너 만나서 하, 사랑을 배웠어. 나에게 맞는 거 알려줬으나 나랑 평생 함께해 줄래.